물건 근처 산책하기 좋은 호수가 있어 조금 걸었습니다. 작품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갤러리 카페도 있었고요. 오늘의 메인은 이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제 채널 최초로 통나무 황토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담장은 기와를 얹은 돌담, 소나무와 기타 나무들로 조경을 해놓은 마당까지 왕복 2차선 도로에 딱 접해 있고 지대가 높은 점이 장점인 집인데요. 얼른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쭉 왕복 2차선 길에 여기 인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바로 옆쪽이 오늘 볼 물건이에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은 도로가에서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닐하우스가 있는데요. 지금은 남은 자재나 뭐 이런 폐기물 창고처럼 되어 있네요. 이 비닐하우스와 이 부분 토지는 매각 물건이 아닙니다. 타인 소유의 토지와 비닐하우스예요. 앞에 보이는 지금 이 땅과 여기 집, 이게 오늘 볼 물건입니다. 지금 땅의 경우는 지금 토지는 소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땅은 자풀이 무성히 자라 있고요. 도로가에 있는 요 나무들은 조금 그래도 크기가 좀 있네요. 그 뒤쪽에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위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경매 사이트에서 본 사진상으로는 이 마당에 풀을 싹 치우면 굉장히 예뻐 보였는데 <laughs> 현재는 일단 거주하시는 분이 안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원래는 임차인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이제 임차인분도 누군가 낙찰을 받게 되면 보증금 배당을 받으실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큰 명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이쪽에 수도가가 있습니다.
호스 연결해서 여기 수목에 물을 줬던 것 같고요. 이 정원 풀을 싹 제거를 하면 정원은 되게 깔끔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지금 조금 눈에 띄는 점은 위쪽에 고속도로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부분에서 차량 이동하는 소음이 여기까지 들립니다. 물론 집에 문 닫고 들어가면 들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이런 점 참고하시고요. 집이 요 담장과 그 안에 벽 집까지 전부 흙집이에요. 따로 우체통은 없는 것 같고요. 현재 여기 초인종, 비디오폰은 아니고 그냥 초인종으로 되어 있고요. 담장이 이렇게 흙 안에 돌멩이 집어넣은 담장인 거죠. 이런 돌담이 이렇게 돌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안쪽을 보게 되면 집도 이렇게 흙벽에 나무 기둥을 대서 흙으로 지은, 흙을 바른 집인 것 같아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을 붙여 놓았네요. 여기도 이쪽에서 보니까 국가유공자의 집이라고 써 있습니다. 국가유공자의 집들이 좀 많이 몇 번 만났던 것 같아요. 경매 물건에서. 네, 안쪽에는 지금 저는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팔을 뻗어서 한번 보고 있어요. 와, 근데 여기 요 출입문을 들어가면 저 안에 나무로 된 문, 이거 너무 예쁜 것 같네요. 여기는 잘 꾸며서 이런 느낌의 옛날식 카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집 뒤쪽은 제가 여기서 들어가 볼 수는 없어서 드론을 날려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 테두리 부분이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우측의 파란색 부분은 군유지 도로 부분이고요. 물건 마당과 진입로는 군유지를 사용하고 있네요. 네이버 지도에서 계산해 봤을 때 면적은 대략 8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점용 허가 받아 쓰고 있다면 아마도 매년 군유지 점용에 따른 청구서가 날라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액은 크지 않겠지만 정확한 면적과 비용을 알고 싶으시면 관할 면사무소 또는 군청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대지 169.4평, 건물 24.89평 나와 있습니다. 집의 출입구 기준으로 향은 동향으로 확인되었네요.
뒤쪽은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진 않지만 뒤쪽 담 너머 땅도 일부 물건 토지고요. 담장으로 뺑 둘러져 있습니다. 도로가 측면입니다. 우체통이 여기에 걸려 있네요. 흙벽을 뚫고 연통이 나와 있습니다. 나무를 태우는 난로가 있을 것 같아요. 이곳이 물건에서 가장 가까운 축사로 거리는 350m 떨어져 있습니다. 그 밖에 공장 몇몇이 있는 지역으로 그냥 우리가 아는 시골 동네예요. 물건 주변에 철탑은 없고 뒤쪽 오르막길에 묘가 두 군데 확인됩니다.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12월 1일 목요일이에요. 주소는 충남 청양군 청남면 지곡리 589-2번지로 가까운 면 소재지 차로 3분, 청양 읍내 20분으로 읍내는 거리가 좀 있네요. 차라리 부여 읍내가 12분 걸리는 거리로 웬만한 편의시설은 부여에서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볼 때 물건 위치를 표시해 놓았고요. 각 주요 도시에서의 소요시간을 표시해 봤습니다. 확대해보면 청양, 공주, 부여 한가운데 위치해 있네요. 바닷가는 서해바다가 제일 가깝고 차량 이동 시 50여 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면적은 대지 169평, 건물 24평으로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이고요. 이 집에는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고 현재 거주하고 있지는 않아 보입니다. 임차인이 채권자로 1억 2천 이상의 낙찰이 된다면 모든 채권 배당이 가능해 보여 임차인분도 다행일 것 같네요. 그 밖에 등기상 인수할 권리 없는 물건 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 1억 7,500, 현재 신건으로 최저가 역시 감정가와 같습니다. 평단가는 103만원이네요. 물건 주변 주택 실거래가를 찾아보니 단층 슬라브집이 평당 49만원, 지하층 있는 슬라브 주택이 평당 59만원, 판넬의 치장벽돌로 추정되는 마당 있는 집이 평당 82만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물건 주택처럼 통나무 흙집은 일반 매물도 비교 대상이 별로 없다 보니 마당 있는 이 집 정도로 계산을 해보면 1억 3,800만원이 나오네요. 어쩌면 현재 집이 비어있어 관리되지 않은 점, 경매 물건으로 내부를 확인해 볼 수 없는 점 등의 이유로 한번 유찰이 되어 30% 감가된다면 1억 2,200으로 괜찮은 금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20% 감가될 경우에는 1억 4천이 되겠네요.
대부분 30% 감가인 경우가 많지만 감가율은 지방 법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통나무 집이나 흙집에 대해 알고 있는 지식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런 집을 보면 자연 친화적이고 사람의 건강에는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와 얹은 돌담은 한국인의 유전자를 자극하는지 저는 이런 집에 끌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집이 어떻게 보이셨나요? 유찰되지 않아 다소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유찰이 되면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물건에 관심이 있어 현장을 보러 가신다면 차로 6분 정도 거리에 천장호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산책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3분 거리에는 콘벨트라는 갤러리형 카페가 있는데요. 차를 마신다면 작품 감상은 무료니까요. 같이 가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이에요.